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우리 애국가 2절 가사 이렇게 갑니다. 남산 위에 저 소나무 철갑을 두른 듯 바람소리 불변함이 우리 기상일세. 한덕수 권한대행의 지금의 모습입니다. 남산 위에 혼자 외로이 서 있는 소나무, 그러나 그 굳건함이 철갑을 두른 듯하고 바람소리 속에서도 불변합니다. 그의 굳건함, 반석 같은 굳건함. 지금 대한민국이 대혼란 속에 빠져 있는데 이 나라를 지금 끌어가는 데 있어서 흔들림이 없는 좌표를 찍고 앉아 계신 한덕수 권한대행님, 감사합니다. 존경합니다. 오늘 한덕수 권한대행이 대국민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내용의 요지는 내가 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못하는가? 민주당의 압박과 겁박과 불법과 조롱과 무시와 심지어 권한대행의 부인의 생활까지 공개적으로 언급하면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 도 알 수 없는 내용까지 드러내면서 권한대행의 심리적인 가장 취약할 부분을 교란시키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박지원 전 국정원장, 현 국회의원입니다. 이분 여러 차례 국회의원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때 국정원장을 하고 끝내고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할 때쯤 신하가 두 주군을 모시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나 같은 사람을 쓰면은 <coughs> 죄송합니다. 윤석열 당신의 정부 운영에 도움이 될 것이고 내가 모든 충성을 다해 다시 한번 국정원장 아니면 그보다 더 높은 자리에서 일을 하겠다. 윤 대통령이 단칼에 거절했죠. 그 복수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을 탄핵시키는데 가장 앞장서는 뭐 위원회 지금 뭐 만들었죠. 위원회가 아니라 국회 공식적인 위원회. 저는 타이틀도 알기 싫어요. TV에 얼굴 나오는 것도 별로 안 보고 싶고요. 국정원장 하신 분이 참 체면이 말이 아니네요. 한 권한대행 오랜 우정 때문에 고민하고 말한다. 참말로 밤새도록 고민하고 이제 말한다. 고민할 것 같으면 말하지 말아야죠. 고민해서 말할 거리가 아니면 말하지 말아야죠. 그거는 10대도 아는 일입니다. 지금 80 넘으셨잖아요. 한덕수 권한대행 부인은 그림계의 큰 손으로 무속에 심취해 있다. 어? 이 무속파 정권으로 지금 계속 몰아가는 겁니다. 한 권한대행도 심취된 건지도 모르겠다. 윤 대통령이 아직도 점쟁이 말만 믿고 시간 끌고 끌기 작전을 하고 있는 것처럼 권한대행도 부인의 영향을 받아 주술적인 신념으로 자기의 정치적 결정에 영향을 받고 있지는 않은가. 듣기도 괴롭습니다. 제가 읽는 제 입이 더러워지는 것 같습니다. 가만히 있겠습니까? 조국혁신당 똑같이 맞불러요. 주술과 역술이 가르치는 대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지 모르겠다. 이 김건희 여사 몰아가던 거와 똑같은 논조, 윤석열 대통령 몰아가던 거와 똑같은 논조입니다. 이 심리적으로 계속 자극시키고 또 가장 사랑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을 이렇게 날카롭게 건드리면 사람들은 정말 헷가닥합니다. 그걸 지금 노리는 거예요. 가장 아픈 데를 찌르는 거예요. 이게 무슨 우정이야. 우정이만 이런 얘기 안 하죠. 어쨌든 흔들리지 않고 한 권한대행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안정된 국정 운영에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일상에 한치 흔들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안정된 국정 운영에 전력을 다하는 것이 내 마지막 소임이라고 생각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 욕심 없다. 나는 권한에 명예에 지금 더 이상 연연 안 한다. 민주당이 끊임없이 나를 겁박을 하면서 내일 탄핵 오늘 탄핵하는데 내가 권한대행 하루 더 하려고 이 줄 붙들고 있는 거 절대 아니다.
국가의 안위와 국민의 일상에 흔들림, 한치 흔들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오로지 국민만 바라보고 헌법과 법률에 따라 나라 전체의 미래를 위해 내가 권한 대행을 하는 동안 모든 사안을 이 원칙에 따라 판단하겠다는 겁니다. 나라가 위태로울 때마다 진영의 유불리를 넘어서 나라 전체를 생각하는 정치인들이 훌륭한 리더십을 보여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비고비 어려움이 많았지만 그걸 다 넘어섰다는 거야. 지금 왜 그런 리더십을 보여주면 안 되느냐 이거야. 미국은 200년에 걸쳐서 탄핵 소추를 5번, 탄핵 소추가 5번 있었습니다. 그중 두 대통령만 탄핵 인용이 됐습니다. 닉슨과 15대인가 16대 대통령 에드워드, 제가 지금 정확하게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납니다만, 우리는 70년에 걸쳐서 탄핵이 세 번째 지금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말은 70년이지만 20년 내입니다. 2003년, 2016년, 2024년. 내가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압박을 하는데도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고 있지 않는 이유는 대통령 권한대행은 나라가 위기를 넘길 수 있도록 안정적인 국정 운영에 전념하되 헌법기관 임명을 포함한 대통령의 중대한 고유권한 행사는 자제하라는 것이 우리 헌법과 법률에 담긴 일관된 정신입니다. 만약 불가피하게 이러한 권한을 행사해야 한다면 국민의 대표인 국회에서 여야 합의가 먼저 이루어지는 것이 지금까지 우리 헌정사에서 단 한 번도 깨진 적이 없는 관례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야당이 날 보고 목을 비틀 게 아니라 재판관 임명을 원하면은 여야 합의에 의해서 합의안을 가져오라. 왜? 여야 합의라는 것은 국민적 합의다. 국민들이 당신네들을 배지 달도록 뽑아준 사람이니까 여야 합의라는 것은 국민들의 동의고 국민들의 합의니까 나는 국민들을 따라 움직일 것이다. 그저께 우원식 국회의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야 합의보다도 국민의 합의가 더 중요하다. 국회의장이라는 사람이 여야가 국민을 대표한다라는 걸 전혀 모르는 모양이죠. 그 국민적 합의라는 것이 151명이면 탄핵 소추안이 택해지고 발의할 수 있고 탄핵 소추안 의결 정족수가 된다라는 입법조사처, 국회의장이 바뀔 때마다 바뀌는 입법조사처의 보고서 그거 하나 쪽지 들고 와가 그거에 따라 자기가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국회의장이 결정할 권한이 전혀 없는 겁니다. 헌법재판소가 판단해야 돼요. 151명으로 대통령을 탄핵할 것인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탄핵할 것인가? 200명으로 탄핵할 것인가? 어떻게 국회의장 자기가 정한다고 그래요? 자기가 결심한다고 그래요? 자기가 결심하면 되는 문제라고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누가 해야 될 일인지도 구분 못하는 게 지금 국회의장이에요. 때문에 이처럼 대통령 권한대행이 대통령이 중대한 고유 권한을 행사하기에 앞서서 여야가 합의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지금 법리 해석이 엇갈리고 이건 뭐냐, 151석 된다, 200석 된다, 분열과 갈등이 극심하지만 임명해라 하지 마라 이런 갈등이 극심하지만 시간을 들여 사법적 판단을 기다릴 만한 여유가 도저히 없을 때는 국민의 대표인 여야의 합의야말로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하고 국민의 통합을 이끌어내는 마지막 뚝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국민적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내가 권한대행으로서 무리하게 재판관을 임명하면 그것은 민주주의의 마지막 뚝을 내가 헐어버리는, 무너뜨리는 범법자가 된다는 겁니다. 위헌 행동을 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했지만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민주당의 압박에 의해 가지고 나의 부인까지를 건드리면서 말초신경을 자극시키는 그런 치졸한 행동에도 불구하고 나는 민주당의 겁박에 엎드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 행사를 자제하고, 대통령의 고유 권한 행사는 자제하고 안정된 국정 운영에만 전념하라는 우리 헌정질서의 또 다른 기본 원칙마저 훼손할 우려가 있다는 거지. 자기가 혼자서 민주당 겁박에 겁이 나서 밀려서 헌재재판관을 임명할 경우에 저는 오로지 국민만을 바라보며 헌법과 법률을 1. 국민만 바라보며 2. 법률과 헌법과 법률에 따라 3. 국가의 미래를 위해 판단할 뿐이고 개인의 영역이나 거치 하등 중요하다고 하지 않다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때문에 나는 권한대행이 여야의 정치적 합의 없는 정치적 결단을 내리는 거예요. 과연 여야 합의 없이 정치적 결단이라는 건 바로 민주당이 하는 짓거리가 과연 우리 헌정질서에 부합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답을 얻는데 시간이 오래 안 걸릴 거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거 간단하다. 여야가 합의해라. 왜? 헌법재판관은 헌법에 명시된 헌법기관으로서 그 역할과 책임이 막중하기 때문에 여야 합의 없이 임명된 헌법재판관은 우리 역사상 단 한 번도 안 계셨다는 것이 그 자리의 무게를 방증한다 했습니다. 이런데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뭐라 그랬어요? 권한대행이 아니라 이런 한덕수 권한대행에서 헌법재판관 임명 안 하니까 권한대행이 아니라 내란대행이에요. 입만 벌리면은 내란이고 입만 벌리면은 탄핵이고 입만 벌리면 공모자고 입만 벌리면 내란 수괴고 단어를 그것밖에 몰라. 지적 수준 알만하죠. 그 다음 하는 얘기가 더 가관입니다. 가장 형식적인 헌법재판관 임명도 거부하나? 권한대행이. 아니, 이게 그렇게 형식적인 헌법재판관 임명, 분명히 권한대행은 뭐라 했냐면 여야 합의 없이 임명된 재판관은 한 분도 안 계셨다는 게 너무나 이 자리에 무게가 엄청나다는 걸 방증한다는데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하는 얘기가 가장 형식적인 헌법재판관 임명도 거부하니 권한대행이 아니고 내란대행이에요. 아니, 박찬대 의원 말로 하면은 헌법재판관 임명이 그렇게 형식적이면은 권한대행한테 물 필요도 없잖아요.
권한대행한테 매달릴 필요도 없잖아요. 그걸까 당신을 탄핵하겠다라는 이유를 갖다 댈 필요도 없잖아요. 그리고 이게 정말 그렇게 형식적이라면 탄핵의 사유도 안 되죠. 권한대행을 탄핵시킬 사유로도 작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모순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야, 이 논리조차도 앞도 뒤도 없는 엉터리 논리를 갖다 대면서 얘기하는 게 지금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의 수준입니다. 권한대행께서 하신 말씀의 요지는 여야 간 합의 없이 나는 재판관을 임명을 못하겠다. 여야가 합의하여 안을 제출하실 때까지 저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보류하겠습니다. 여야가 합의하여 안을 제출하시면 즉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겠습니다. 나는 국민의힘 편도 아니다 이거지. 두 당이 주도해서 협의하면은 즉시 immediately 지체 없이 바로 그것이 국민의 합의라고 인정하고 국민의 합의를 따르는 것이 원칙에 맞는 일이라 하고 임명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하는 문제가 헌법학자들 사이에 논란이 많지, 이 권한대행 담화문에서도 그것을 슬쩍슬쩍 비치고 있지만 두 가지 이유입니다. 이걸 권한대행이 재판관 임명을 하는 것은 해서는 안 된다. 임명권이 없다라는 주장의 헌법학자들 사이에 주장의 근거는 이 권한대행께서도 여야의 얘기도 들어봤고 좌우 양진영의 헌법학자들 얘기도 들어봤고 정치인 얘기도 들어봤고 다 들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 나오는 얘기 중에 두 가지, 재판관 임명권이 없다고 주장하는 근거의 두 가지. 탄핵 소추안을 결의한 국회가 소추안 결의하고 난 뒤에 징계를 해야 담당하는 기관인, 다시 말하면 헌법재판소죠. 재판소 구성 멤버를 변경시키는 것은 이해충돌이다. 소추안 통과시킬 때에 6명이었는데 소추안 통과시키고 난 뒤에 그걸 9명으로 바꾸는 것은 이해충돌이라는 거죠. 만약에 소추안 가결되기 전이라면은 임명을 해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결되고 난 뒤에 징계기간에 권한대행이 6명을 9명으로 바꾸세요 하는 권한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탄핵 소추안을 가결시키는 거는 국회의 임무지만, 국회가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래놓고 헌재 구성 이걸 6명이 아니고 9명으로 그 우리 입맛에 맞는 사람 쓰라라고 관여하는 게 이해충돌이라는 거죠. 이 뭐하고 같으냐? 어제도 제가 얘기했습니다. 국회가 지금 검사 역할 아니에요, 지금. 이 탄핵에 대해서. 근데 검사가 자기가 기소한 사건, 이거 헌재에 넘긴 탄핵 소추안에 판사를 직접 고르는 거예요. 이 말이 되는 얘기예요. 비근한 예로 어제도 그 예를 들었지만, 학생이 선생한테 하는 얘기가, 선생님 성적표를 점수를 하나도 쓰지 말고 주세요. 숫자 쓰지 마세요. 엄마한테 갖다 줄 때 제가 99, 100, 100 이렇게 써넣도록, 이 말하고 똑같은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권한대행이 대통령 재판관을, 소추당한 대통령 재판관을 임명하는 건 권한 밖이라는 겁니다. 이건 논리적으로 맞는 얘기예요. 황교안 권한대행도 똑같이 이선의 재판관을 2017년 1월 30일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이 정년퇴임한 그 빈자리를, 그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심리기간인데 이선의 재판관을 임명을 못했어요. 지금 말하는 이 논리로, 제가 말하는 바로 이 논리로 민주당이 들이밀었습니다. 압박을 했습니다. 황교안 권한대행한테. 자리를 채워가지고 9명으로 만들어가지고 헌법재판소의 재판을 끌고 갔으면 좋겠다 하니까 뭔 소리냐 이거야. 박범계, 추미애 벌떼같이 하이에나처럼 대들어가지고 민주주의 원칙도 모르나. 그딴 식으로 하지 마시오, 권한대행. 아까 제가 얘기하는 거죠. 소추한 이후에 헌법재판소 구성 멤버를 당신이 왜 마음대로 바꿔? 그때 숫자대로 그대로 해야지. 지금 중간에 사람 하나 비었다고 또 넣어? 안 된다.
그래서 황교안 권한대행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된 2017년 3월 10일 탄핵이 인용됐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선의 재판관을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습니다. 그때는 임명해도 된다는 거죠. 이런 선례도 있고 헌법학자들도 객관적으로 이렇게 하고 이해 충돌이기도 하고 권한 바뀌기도 하다. 이 얘기 다 들었다는 거죠. 여기에서 담화문에서는 그 얘기를 안 하고 있지만 구체적으로 그렇게 명시를 안 하고 있지만 슬쩍슬쩍 비치잖아요. 좌우 헌법학자, 여야 정치인들, 우리 역사에 크게 큰 발자국들을 남긴 훌륭한 정치 선배들 의견 다 듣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다 들어보고 지금 자기가 지금 판단한 것이 내가 지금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나의 권한 밖이다. 오직 그 권한은 국민들 합의에 있다. 그 국민들 합의를 나타내는 것이, 대표하는 것이 여야 합의다. 그러니까 여야가 합의하면은 나는 즉각 재판관을 임명할 것이다. 한덕수 권한대행님, 지금 위기 속에서, 이 소용돌이 속에서 가장 훌륭한, 가장 적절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존립을 위해서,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내일 151석 이상 200석 이하라도 탄핵을 하겠다고 합니다. 탄핵 사유도 충분하지도 않고 인원에 대해서 탄핵 의결 정족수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분분한 가운데, 물론 200석이 거의 확실한 지금 근거조차 있고 보고서도 있고 연구서도 있습니다. 주석 헌법재판소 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막무가내죠. 지금 가자 막 밀어붙이겠다 하는데 그것은 이재명의 조기 대선을 맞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권을 탈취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존립을 위해하고 대한민국이 없어질지도 모르는 위기를 불러오는 행동일 것입니다.
쓰나미가 와서 다 죽는데 나만은 살아남을 수 있다? 착각이죠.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송영선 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